안녕하세요. 이탈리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는 채널 이탈리아 리까리까의 리까리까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남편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한 가지만 <laughs> 말씀드릴 거예요. 아, 그런데 제가 이 영상을 찍으면서 조금 어, 원고 준비를 안 해서 조금 좀 횡설수설하는 감이 있긴 한데요. <laughs> 그래도 그냥 올릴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요 우리 남편 얘기를 좀 할까 하는데요. <laughs> 우리 남편은요 제가 이렇게 뭐 힘들어 하거나 좀 그러면은 뭐 설거지나 이런 거를 좀 같이 도와주는 편이에요. 아, 그리고 전에 언젠가도요 제가 이제 음, 저녁 후에 모임이 있어서 조금 늦어져 가지고 그냥 설거지거리를 두고 갔다 왔거든요. 그랬더니 어, 굉장히 기분 좋게 돌아와서 보니까 잘 설거지를 해놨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그러고 이제 고맙다고 얘기하고 끝났죠. 그런데 음, 지난번 언젠가 또 그렇게 저녁에 모임이 있어가지고요. 제 설거지를 못하고 나갔어요. 그래서 어, 이거 그냥 놔둬, 그냥 내가 돌아와서 할 테니까 그냥 놔둬. 그러고 나갔더니 어, 그럴게. 그래, 그랬거든요. 그런데 자, 지난번에도 내가 아, 이거 그냥 놔둬, 내가 와서 할게 그랬는데 해놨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집에 돌아오면서 제가 음, 해놨겠구나, 지난번에도 했으니까 해놨겠구나, 그런 이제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집에 와서 보니까 세상에 제가 나간 상태 그대로 있는 거 있죠. 그래서 아, 정말 이럴 수가 <laughs> 있나. 좀 제가 거의 자정 넘어서 들어왔기 때문에 조금 은근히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뭐라고 하려 그러다가 아, 아니야. 예, 평소에 잘 해주는 사람인데 오늘 이렇게 안 한 거를 보니까 아, 그리, 피, 많이 피곤했던 모양이다. 그리고 음, 또 내가 그랬잖아요. 그냥 이거 나도, 이거 나도 속으로는 좀 해주길 <laughs> 원하면서도 제가 이거 나도, 나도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생각을 고쳐먹었어요. 처음에는 딱 봤을 때, 아, 정말 이 설거지를 해야 되나. 그리고 이제 조금 좀 그랬다가 생각을 고쳐먹고, 아, 내가, 내가 그냥 놔두라 그랬으니까. 그리고서 이제 내가 말을 했으면은 그 이상을 기대하지 말자. 왜냐하면 그 이상을 기대하면은 이제 나중에 속상해지잖아요. 이제 기대했던 만큼이 안 되면. 그래서 그래, 내가 어, 하지 말라 그랬는데 안 했으니까 당연한 거지. 그러고서 이제 설거지를 했어요. 사실 우리 집에 식기세척기가 있기는 있는데요. 어, 아주 오래돼서 그런지 아무튼 좀 잘 안 씻어지는 것 같아서 저는 제가 설거지를 하거든요. 그리고 어, 두 사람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게 설거지거리가 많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제 식기세척기를 안 사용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가끔 이런 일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음, 그때 제가 생각을 고쳐먹은 게, 아, 내가 설거지를 하지 말라 그랬으면은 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 어, 화를 내지 말자. 왜냐하면 내가 그렇게 말했으니까요. 그쵸? 어, 처음에 우리 이제 제가 처음에 막 결혼을 해가지고 참 오래전 일이네요. 제가 처음에 결혼을 막 해가지고 그 왜 한국 여자들, 저는 한국 여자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습관이 있어가지고 어, 우리 남편이 물을 마시러 가려 그러면은 제가 얼른 이렇게, 아, 내가 해줄게 그러고서 제가 얼른 이렇게 떠다 주고 그랬었어요. 그러면 그럴 때마다 그러더라고요. 아니, 내가 할 수 있는데 왜 네가 해줘? 그러는 거예요. 고맙다 그러면서 그냥 나도 내 손이 있어. 나도 내가 떠다 먹을 수 있는데 왜 네가 해주는데? 그러, 그러면서 좀, 좀 미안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냥 뭐 이러고 이제 저는 제가 그게 또 정상인 줄 <laughs> 알았으니까 제가 또 연, 옛날 여잔가 봐요. 그쵸? 그래서 그렇게 해줬는데 얼마를 그렇게 해주는데 해줄 때마다 굉장히 불편해 하더라고요. 아, 왜 나도 내 손이 있는데 내가 걸어가서 그 물 따라서 마시면 되는데 왜, 왜 네가 그거를 떠다 주느냐 그러더라고요. 어, 그러다 보니 또 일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또 안 해주기 시작, 그러니까 안 해줬다기보다 그냥 자기가 떠먹는 걸 더 자연스러워 하니까 그냥 그렇게 놔뒀어요. 그러면서 이탈리아 남자랑 사는 것, 아마 제 생각에 서양 남자들이 거의 비슷하려나요? 아니면 우리 남편만 그러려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그런 다른 점이 있다는 거를 느꼈어요. 저는 제가 어렸을 때 한국에서 자라면서 그 겪었던 그런 모든 것들하고 조금 다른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제는 많이 좀 적응이 됐다 그럴까요? 그래서 이제 별로 뭐 자기가 물을 떠다 먹거나 아니면 뭐 하거나 아무튼 별로 불편하지 않은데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우리가 말하는 거하고 마음속에 기대하는 거하고 다르게 갖다 보면, 즉 기대를 너무 많이 하다 보면은 제 생각에 어, 더 화가 많이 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어, 설거지를 하지 마라 그랬으면은 하지 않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스스로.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왈가왈부 어, 말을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화도 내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하지 말라 그랬으니까 어, 그냥 그거에 대해서 해주면 고맙고 고맙다 그러고, 해주지 않았으면 내가 하지 말라 그랬으니까 당연한 걸로 여기고 그냥 내가 어, 설거지를 하는 걸로, 어, 설거지뿐만이 아니라 모든 일이 그럴 것 같아요.
나, 내, 그러니까 특히 서양 사람들하고 살 때 우리 한국 사람들은요, 어, 알아서 해주기를 원하잖아요. 말을 하지 않고요. 알아서 해주기를 원하는데, 어, 그 알아서 해주는 거를 서양 사람들은 더 못하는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보다. 어, 제 생각에, 어, 알아서 해주는 거 기대하지 말고 그냥 내가 이렇다, 내 생각이 이렇다, 아니면은 그, 아무튼 내, 내가 원하는 것이 이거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는 것이, 어, 더 좋은 것 같아요. 말을 안 해놓고서, 말을 아니면 다르게 해놓고서 그것을 말하지 않은 것을 기대한다는 거, 그거는 음, 우리 이 외국 생활 하는 데는, 어, 좀 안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거는 친구들하고도 마찬가지예요. 친구들하고 지내면서 제가 오랜 세월을 지나면서 저랑 지금 아주 친하게 지내는 그 세레나는 제가 원하는 것이 뭔지를 잘 알아요. 그래서, 어, 가끔가다 그래요. 너 네가 그거 하고 싶지 않으면 하고 싶지 않다고 말을 해. 그래요. 근데 이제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좀 뭐, 거, 뭐를 거부한다던가 하는 게 이제 조금 좀 말하기가 좀 불편해서 머뭇머뭇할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보다는 외국에서 살 때는요. 아무튼 제가 이탈리아에서 살면서 생활한 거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어, 분명히 내 의견을 말해주는 거. 그게 더 확실하고 친구들도 더 좋아해요. 우리가 어림짐작 해가지고 그거를 알아, 알아주기를 원하는 것보다는 내가 원하는 것을 확실히 말하는 것이 훨씬 더 살아가는 데 서로 더 편리하고 좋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혹시 이 외국에서, 어, 사, 외국 남편하고 사신 지 얼마 안 되는 분들 계시면, 어, 자기가 원하는 바를, 어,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어, 결혼 생활하는데 훨씬 더 편하다. 그리고 외국 친구들하고 사귈 때도 내가 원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는 것이 훨씬 더 사회생활 하는데 좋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laughs> 제가 이제 그, 이제는 저도 많이 적응이 돼서 예전하고는 이제 조금 다르긴 한데요. 어쨌든 어, 제가 지금 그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그거예요. 자기가 생각하는 것을 잘 말하고 알아서 해주기를 원하지 말자 하는 거예요. <laughs> 저만의 생각인지 모르지만 아무튼 그러네요. 어, 오늘, 어, 요즘 오늘 날씨가 어제 오늘 참 더웠거든요. 그런데 갑-, 지금 제가 저녁에 이, 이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어, 굉장히 추웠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 머플러를 안 하고서, 어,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굉장히 서늘해졌어요. 그래서 <laughs> 이 이탈리아 날씨는 조금 변덕이 심하기 때문에 가방 속에 항상 이렇게 머플러 하나나 아주 가벼운 자켓 하나 정도를 항상 넣어두고 다닌답니다. <laughs> 자, 오늘 여러분 오랜만에 어, 이탈리아 생활 적응기라 그럴까요? 아니면 이탈리아 남편이나 친구들하고 살면서 어, 하는 적응기라 그럴까요? 어, 한번 여러분들하고 오랜만에 얘기를 해봤는데요. 참 좋네요. 이제 더 자주 얘기할 수 있도록 하고요. 오늘 <laughs> 영상이 본의 아니게 길어, 길어졌는데 어, 여러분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차오차오.